네, 안녕하세요. 아이비엠제이입니다. 아이비컴퓨터고요. 네, 오늘은 오랜만에 고객님 확인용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KHS 1035 고객님이시고, 이분은 전에도 한번 저희 유튜브 통해서 주문을 해주셨던 친구분의 친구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분이 세 번째 소개해 주신 분이시고요. 하여튼 감사드리고, 부품 소개를 이제 해드릴게요. CPU는 AMD 3600 matis가 들어갔고, 전에 그러니까 지금 모든 그 친구분들 세 분이 다 같은 CPU, 같은 사양을 하셨던 것 같아요. 다 유튜브 영상이 올라가져 있고요. 네, 하여튼 그 다음에 CPU 쿨러는 ThermoLab Trinity White LED 6.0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mainboard는 ASUS EX-A320M GAMING, 네, 메모리는 DDR4, 삼성 DDR4 8기가 PC4 21300 2개, 그리고 SSD는 삼성 PM981A 512기가짜리, 네, bulk 제품 병행 수입이죠. 그리고 하드는 웬디 1테라, 그리고 VGA는 MSI GTX 1660 super ventus 6기가, 네, 이 모델이고요. 그리고 케이스는 ncore Saturn Full Acrylic Window Rainbow Slender 라는 제품, 그리고 파워는 MICRONICS CLASSIC 2 600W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열판은 저희가 서비스로 넣어드리는 거고요. 하여튼 오랜만에 하여튼 또 지금 고객님 요청에 의해서 이 작업 영상을 만들게 되었고요. 또 제가 한 달 정도 늦는다고 양해를 구하고 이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더빙을 하고 있는데요. 이유는 지금 저희 고프로 카메라가 지금 마이크 접촉 불량으로 녹음이 몸체 녹음이 돼서 음질이 엄청 깨져서 나와가지고 하여튼 이렇게 됐습니다. 하여튼 조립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불 들어오고, 그럼 전면 3개도 불 들어와요, 그죠? 이 케이스 원래 이런 느낌이에요. 한번 봅시다. 바이오스 버전 5220이고 3600, 지금 라이젠 3600 그리고 램 8기가 2개 인식 잘 됐고요. CPU 35도, 온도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온도 아직은 뚜껑도 다 열어놨고 이래서 지금 날씨도 그렇게 덥지도 않고 이래서 지금 현재 기온이 한 13도 되거든요. 19도네, 19도. 저녁 7시인데 19도, 여기 실내 기온은. 그리고 이제 SSD 지금 512기가 삼성 PM981 모델이 지금 인식됐고, 그리고 SATA 3번에 웬디 1테라 하드가 인식됐습니다. 네. 딱히 나머지는 볼 필요 없어요. 네. 요거는 바이오스 업데이트 최신 버전으로 해드리고요. 네.
이게 Saturn, ncore Saturn Full Acrylic Window Rainbow Slender, Full Acrylic Window Rainbow Slender라는 제품이에요. 이게 일이 하여튼 뭐 한가하든 바쁘든 이게 나름 시간은 잘 안 나는 건 사실이더라고요. 하여튼 그래서 항상 죄송스러운 마음이지만 그래도 하여튼 최대한 빨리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